지난 팔 개월 동안 직공들 열일곱 명이 죽었습니다. 저는 제삼 라인의 유일한 생존자이자 마지막 희생자가 될 것입니다. 보십시오. 매독으로 죽어가는 여성 이민 노동자의 몸이 어떠한지. 새벽부터 또 새벽까지, 손톱 밑부터 머리카락 사이사이까지 라듐 페인트를 뒤집어 쓰고 작업을 했던 제 몸이 어떠한지, 죽은 동료들의 몸이 무덤 속에서 어떻게 빛이 나고 있는지. 제가 죽기 전에 바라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. 저를 모두가 보는 앞에서 부검해 주십시오. 폴, 조시, 아멜리에, 마르첼.
내가 죽은 건, 나를 죽인 그건 매독이 아냐.
니들 말처럼 베푼 사랑 아냐. 빌어먹을 난 그 재미도 몰라.
근데 뭐 더럽게 놀다가 죽었다고.
부검해봐 그때 가서 싹싹 빌걸.
나도 너처럼 내일을 기다려. 장녀가 아냐. 온종일 앉아 일만 해댔었지. 빌어먹을 흔한 연애조차 못해. 근데 뭐 더럽게 놀다가 죽었다고. 부검해봐 그때 가서 싹싹 빌걸. 쉬는 날이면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었어요. 거기 그 애가 있었거든요. 이름도 몰랐지만 그냥 걔를 보는 게 좋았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마지막엔 아이스크림을 좀 천천히 먹을 걸 그랬나 봐요. 부검해봐 그때 가서 싹싹 빌걸.
로맨틱한 캬바레를 차리고 싶었어. 화가, 음악가, 시인, 보헤미안들이 북적대는 몽마르트에 말이야. 친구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사랑하고 이 라듐처럼 밝게 빛나는 삶을 선물해주고 싶었어. 그날을 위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이 공장과 기숙사에 처박혀 있었는데 근데 뭐 내가 배동이라고!
구경해봐. 그때 가서 싹싹 될걸. 신이 주신 선물 기적 같은 그 은혜라죠. 약한 건 강하게 하시고
죽은 건 벌떡 일으켜
놀라
빛나는 이름
마르친 리핀스키, 아멜리에 마이프스키, 폴 베타니, 조시 바르다!
아니란 걸, 진짜 아니란 걸 알게 될 거야. 내 독이 아니야. 네가 아는 그건 거짓이야. 진실은 따로 있어. 근데 뭐 더럽게 놀다가 싶었다고. 근데 뭐 적당히 놀다가 꺼지라고. 짓거린 걸 후회하게 해줄 거야.
나는 이제 그곳으로 떠나갈게.